오늘 부산의 하늘은 깨끗하게 맑고 파도는 조금 일고 있습니다. 태양은 광안대교 아래 해수면 위로 그야말로 오메가형으로 솟아오르고 있습니다. 올가을 들어 늘 흐리고 했는데 오늘 실로 오랜만에 오메가형 해돋이를 봅니다. 정말 장관입니다. 영국의 버트란드 러셀 경은 우리가 원하는 것 가운데 일부를 포기하는 것은 행복을 위해서 필요 불가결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그러니까 원하는 것이 많이 있는데 그걸 모두 하려고 하면 한 가지도 옳게 못 이루고 지치고, 그러니까 그 중에 내가 잘할 수 있는 거, 내가 진정 더 원하는 거, 비교 우위에 있는 걸 선택하고 나머지는 포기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고요. 이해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연애하면서 선택 과정에 있을 때는 이 사람 저 사람 뭐 여러 사람 만나서 이 사람의 장점 저 사람의 장점 뭐 이런 거 보고 있다가 일단 선택을 하게 되면 그 사람 다른 사람은 포기해야 하고 그 사람에게 집중해야 되는 것이죠. 그게 바로 선택과 집중입니다. 우리는 살면서 선택과 집중을 잘 해야 됩니다. 괜히 욕심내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찝쩍찝쩍 하다가 보면 정말 반풍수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 살면서 선택과 집중을 잘해서 우리 인생이 더 풍요롭고 가치 있고 성공하고 그래서 행복해지는 삶을 살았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. 떠오르는 아침 해처럼 희망을 가지고 살아갑시다. 감사합니다.